대
와, 이거 잔인하네.
팩트입니까? 혹시 밸런스 게임이라고 아십니까?
들어봤어요.
아, 사생활 다 노출하기 대 다 노출한 상태로 생활하기.
자, 사생활 다 노출하기.
아, 네.
네.
평생 밥 대신 민트초코 먹기, 평생 밥에 민트초코 말아먹기.
<laughs> 둘 다 최악이다.
민트초코 거의 홍보대사 아니셨습니까?
밥 대신 민트초코 먹기.
밥 대신 민트초코 먹기.
네.
제가 사실은 밥에다 말아먹는 선택하셨으면 실제 한번 드셔보시게 준비를 해놨는데 이렇게 말고 있었거든요, 저희 제작진이.
네.
아쉽게도 그건 넣어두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넣어주세요, 넣어주세요. 네.
48시간 동안 깨어있기 대 48시간 동안 금식하기.
48시간 동안 깨어있기.
박열에서 금식 많이 하셨는데
그걸 해본 경험에서 못하겠더라고요.
못하겠다. 알겠습니다.
예, 뭐라도 먹어야 돼요.
자, 다음. 입수염으로 평생 살기, 없수염으로 평생 살기. 살 잘 됐었잖아요.
이번에 제가 도굴에서 수염을 길어보니까 그 맛이 있더라고요.
아,
예, 수염을 기르는 맛 되게 편안한데 없다. 그냥 없이 살다가 필요하면 붙일게요.
없수염으로 살다가 붙이겠다. 엄마, 아, 죄송합니다. 엄마가 아니라 억만장자 되기 대 평생 배우하기.
배우로서 평생 살기. 네, 억할 뻔했네요.
네, 단독 억만장자보다는 평생 배우하기를 선택한 이제훈 배우입니다. 저 같으면 억만장자 될 것 같거든요.
진짜요?
네, 왜냐면 내가 영화사 설립해도 되고 막 극장 사도 되고.
아, 네. 다 할 수 있는데 배우를 못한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, 그럼 그 인생이 과연 나에게 있어서 행복할까? 이 일을 하는 것도 그냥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배우를 하는 이 과정이 너무나 기분이 좋고 행복하고, 그래서 배우로서 계속 사람들에게 기억되는 사람으로 남고 싶습니다.
부귀영화를 누리려고 한 게 아니라 영화를 사랑하는 삶을 살겠다.
네네.
이렇게 또 영화 라임으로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. 마지막 하나입니다. 당장 내가 그리운 것은 코로나가 없다면, 아, 슬프다 이건 좀.
네.
악어들과 소소한 팬미팅 대 영화관을 꽉 메운 1000만 관객.
와, 이거 잔인하네. 1000만 관객과 함께. 근데 그 속에 아마 악어들이 있을 거예요.
제가 이거 생각했어.
네.
이렇게 제가 정리하려고 그랬는데 정리를 해주셨습니다.
네. 아.
이야, 역시 이 노하우가 저도 이렇게 배워야겠습니다.